안녕하세요, 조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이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이 어떤 시장에 진출해야지 많은 돈을 벌 수 있는지, 그리고 레드오션은 무엇이고 또 어떤 거고, 또 블루오션은 무엇이고, 또 어떤 플레이어들이 뛰어들어야지 경쟁력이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 제 사업 경력 20년, 예, 그 말은 여러분, 저는 20년간 남들한테 돈을 주는 인생을 살았다는 거예요. 직원한테 월급을 주고, 예, 또 부동산을 빌리고 사무실을 만들어서 오픈해서 투자를 하고, 예, 그러니까 굉장히 들을 가치가 <laughs> 있는 얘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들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제가 스마트폰 거치대를 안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그냥 바닥에다 <laughs> 기울여 놓고 찍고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릴게요. 좀 더 가까이 가서 <laughs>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튼간에 어저께 영상이 반응이 예상했던 대로 되게 좋았어요. 근데 예상했던 것보다 좋진 않았어요. 왜냐면은 어제 제가 올린 10시간만 공개합니다 영상 있잖아요. 어떤 것이든 사업으로 바꾸는 방법에 대한 영상은 이 영상을 아마 이해할 수 있는 분이라면 어느 정도 사업을 잘 하시는 분일 거예요. 완벽하게 이해를 하신다고 하면은. 그리고 사업 경력이 최소한 5년은 돼야지 제가 한 얘기가 와닿을 겁니다. 가슴 깊이 와닿을 거예요. 예. 하지만 좀 사업에 대해서 이제 입문했거나 뭐 이제 관심이 있거나 그러면 이게 무슨 얘기지? 아마 와닿지 않았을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저장하고 <laughs> 꼭 반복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사업을 해 나가면 나갈수록 이 영상의 가치를 다시 느끼게 될 거예요. 예, 왜냐하면 어제 만든 제 영상은 정말 20년의 그 모든 경력 그리고 통찰이 송두리째 녹아져 있는 영상이었거든요. 예, 그게 별로 가치가 없다라고 느낀다면은 제 감히 말하건대 사업할 자격이 별로 없어요. 저보다 조단위 비즈니스 하시는 분도 그 영상을 보고 저한테 아, 정말 좋은 영상이다라고, 예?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조단위 비즈니스 하는 사람조차 인정하는 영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돌아가서 이전 영상 보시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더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왜냐하면 더 쪼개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일단 제가 어저께 페이스북에다 글을 간단하게 썼어요. 간단하지 않고 좀 길게 썼는데 그 내용입니다. 시장에 어떻게 침투해 나가는 게 좋은지에 대한 영상. 이거는 뭐 구매대행뿐만 아니라 온갖 비즈니스에 다 적용이 되는 진짜 공식 같은 거라고 보셔도 돼요. 정말 정말 이거는 법칙이에요. 룰이에요. 룰. 네. 누구도 이걸 룰이라고는 하지는 않지만 진짜 룰이에요. 네. 그리고 실제로 조단위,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조차 이 방법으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 방법으로 무조건 하셔야 되는데 무조건이에요. 이건 정말. 네. 아무튼 서론이 길었는데 그만큼 중요한 내용이니까 정말 잘 들어보세요. 우리 보통 제가 중국에 처음에 갔을 때 있잖아요. 그게 한 8년 전? 7, 8년, 7년 된 것 같아요. 7년 전에 중국에 처음 갔을 때 인구가 너무 많아. <laughs> 어딜 가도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다가 이렇게 지나가다가 리어커에서 양말 파는 걸 봤어요. 양말 파는 걸 보고선 제가 무슨 생각했는지 알아요? 아, 이 양말을, 이 1,000원짜리, 500원짜리 양말을 중국 인구가 몇 명이죠? 한 15억 되나요? 네, 한 20억 가까이 되잖아요. 아무튼 간에 20억 명한테 이 양말 500원짜리 양말을 다 팔 수 있다면은 나는 조만장자가 될 거다. 그쵸? 다 팔 수만 있다면. 하지만 여기 함정이 있습니다. 이건 절대로 다 팔 수가 없다. <laughs> 왜냐면은 일단 이 구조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모든 사람이 양말을 다 살 수 있게 하려면은 싸게 팔아야 돼요. 그렇죠? 모든 사람이니까. 예. 비싼 양말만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싼 양말만 사는 사람도 없고. 근데 일단 싼 양말만 찾는 사람도 없을 뿐더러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거를 일단 알리는 과정과 이 양말을 저렴한데 좋게 만들어야지 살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저렴하게 좋게 만들려면은 규모의 경제가 필요합니다. 규모의 경제. 규모의 경제가 뭐예요? 대량 생산을 통해서 원가 절감을 하는 거예요. 개당 생산 원가를 낮춰야지, 예, 마진이 늘어날 거 아니에요. 마진을 확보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대량 생산으로 가야 되고, 예, 그러기 위해서는 바잉 파워가 있어야 돼요. 바잉 파워는 이미 선 주문을 엄청나게 많이 받거나 내가 기존의 고객을 엄청나게 많은 고객을 이미 확보하고 있을 때 플랫폼 비즈니스가 그런 식으로 굴러가죠. 바잉 파워가 있는 거예요. 쿠팡 뭐 이런 애들, 아마존, 예, 걔네가 이미 고객을 다 확보하고 있잖아요. 마켓 자체를 갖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비즈니스가 가능한데 여러분이 처음 사업하는데 그게 가능할 것 같아요? 불가능, <laughs> 불가능. 그래서 제가 뒤에서도 설명드리겠지만 박리다매라는 구조는 박리다매를 해야지 모든 중국인한테 양말 한 켤레씩 팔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이 구조는 대기업만이 가능해. 근데 대기업도 힘들어. 대기업도 여기서 이윤을 챙기기가 힘든 거예요. 정말 여기서는 정말 피 튀기는 레드오션이에요. 전쟁터입니다, 말 그대로. 그래서 이 시장에는 우리 같이 영세한 사업자들이 들어가봤자 그냥 고래 싸움에 등 터져서 시체로 둥둥 뜨는 그런 결과밖에 나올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마진을 확보할 수 없어요. 연속적으로 사업을 할 수가 없어. 처음에 이 시장에 가서 약간 비싼 시장이야. 근데 내가 가격으로 막 다 휘저어놔. 누구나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떤 제품을 만약에 제가 잘하는 자전거인데 이게 30만 원에 팔리고 있어. 근데 내가 어떤 대리점 가격이 20만 원이야. 그럼 10만 원 마진이잖아요. 근데 10만 원 마진 다 포기해. 나 고객만 확보할래. 20만 원에 팔기 시작합니다. 많이들 그래요. 처음 이제 자전거 사업에 뛰어든 분들이 그런 식으로, 왜냐면 자기 리스크가 없거든. 대리점에서 물건 받기만 하면 돼. 그렇죠? 그래서 20만 원, 남들은 30만 원에 파니까 나 20만 원에 팔면 나한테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막 팔려. 근데 그게 팔린다고 그게 매출이지 순이익이 아니잖아요. 그래 규모는 커질 수 있어요. 근데 이런 식으로 규모를 키워서 나중에 뭐 이 마진을 다시 챙겨야지. 이건 불가능해요. 왜냐면 다른 애들 바보가 아니거든요. 다 같이 죽는 거예요, 그냥. 이 시장 자체가 사라져. <laughs> 그리고 이제 요즘에는 이제 그 본사에서 그런 가격 컨트롤을 많이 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팔면 이제 대리점 잘리는 거죠. 물론 자기가 생산해가지고 risk taking 생산하는 제품으로 그렇게 가격을 휘저어 놓을 수 있어요. 근데 그 제품은 다른 제품들이랑 비교가 이게 바로 되지 않잖아요. 이게 시장에 없던 물건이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브랜드 가치도 있고, 그러니까 이 제품을 선택할 가능성도 커요. 그래서 그리고 진짜 바보가 아닌 이상 자기가 힘들게 막 2억씩 투자해가지고 만든 자전거를 진짜 no 마진으로 팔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네. 그게 뭐 프린터 사업 같은 거면 가능하겠죠. 소모품을 지속적으로 더 비싸게 받아먹을 수 있거나 그러면 그런 비즈니스가 가능할 거예요. 근데 불가능하다. 이 서론이 길었어요. 또 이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있잖아요. 이런 대중마켓 있잖아요. 대중마켓. 대기업들이 뛰어드는 그런 마켓은 여러분들이 가면 안 돼요. 네. 그러면 어느 마켓을 가야 되냐? 어느 마켓이 블루오션이냐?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이냐라는 거예요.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은 바로 niche market입니다. 굉장히 작은 틈새 시장이라고 하죠. 굉장히 오래된 단어예요. 틈새 시장. 그냥 저는 작은 시장이라고 얘기를 할게요. 예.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뭐냐면요. 시장은 이 큰 시장이 있을 거 아니에요? 쪼개요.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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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 가령 자동차 시장이다 그러면은 전체 자동차 완성품이 아니라 자동차의 뭐 윈도우나 아니면 거기에 들어가는 뭐 핵심 부품이나 서스펜션이나 타이어나 이런 게 오히려 여러분들이 팔기 좋은 시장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들어가는 액세서리나, 그렇죠? 예, 청소용품이나 네, 이런 게 좋은 시장이라는 겁니다. 자동차를 예로 들면은. 그리고 저랑 같이 사업하는 동생은 이전에 그런 걸 팔았어요. 랭글러 보면은 이 빗물이 안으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빗물 가드를 3D 프린터로 제작을 해가지고 판 적이 있어요. 이런 게 굉장히 좋은 시장이에요. 남들이 많은 공급은 없고 시장은 분명히 존재하지만 시장은 작아. 랭글러에 한정되는 거죠. 근데 누가 공급을 안 해. 돈이 안 될 것 같으니까. 이걸 대기업이 만들겠어요, 부품을? 잘 안 만들어요. 그 랭글러의 감성 자체가 그런 거기 때문에 랭글러는 원래 비 맞으면서 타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사람들은 불편해하지만. 근데 이 제조사 입장에서 보면은 자신의 이제 브랜드 철학과 사람들의 불편함이 이렇게 부딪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예. 애플도 우리가 쓰면서 굉장히 애플 제품도 불편한 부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안드로이드가 오히려 막 호환성이나 이런 게 훨씬 좋잖아요. 예, 그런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돈을 벌려면 무조건 시장을 쪼개서 들어가야 돼요. 이건 구매 대행도 마찬가지예요. 구매 대행의 카테고리를 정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운동기구. 저 같은 경우 제 걸 다 노출을 할게요. 운동기구를 팔잖아요. 운동기구 중에서 전 뭐 팔아요? 스피닝 자전거 팔아요. 근데 스피닝 자전거 중에서 뭐 팔아요? 게임이랑 연동되는 스마트 스피닝 자전거를 파는 거예요. 예. 이런 식으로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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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가령 게임을 좋아하는 스피닝 자전거, 스피닝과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버는 거예요. 그리고 전기 자전거도 그래요. 근데 이게 꼭 뭔가 기능으로 쪼갤 필요는 없어요. 기능으로 쪼갤 필요 없고 디자인으로 쪼갤 수도 있는 거예요. 이 범위라는 거, 시장을 쪼갠다는 거는 특정 디자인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공략할 수 있어요. 미니, 그렇죠? BMW 미니, 저는 미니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미니 같은 경우 뭐 성능이 그렇게 엄청 나쁘진 않아요. 뛰어나긴 하지만 굉장히 디자인으로 아이덴티티가 굉장히 강하단 말이에요. 디자인, 브랜드라는 거죠. 미니라는 독창적인 디자인과 브랜드. 이제 미니를 예로 들었어요. 그렇죠? 예, 시장은 작지만 독특한 거를 선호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 제품을 만들어서 팔고 있는 거죠. 시장을 쪼개면은 그 면적 자체는 당연히 줄어듭니다. 그렇죠? 하지만 공급자도 줄어들어요. 경쟁자가 줄어든다는 소리예요. 시장이 작으니까. 그리고 시장을 쪼개면서 경쟁자가 줄어들어서 비싸게 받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 공급이 별로 없으니까, 경쟁이 치열하지 않으니까 비싼 가격을 받아서 마진을 두둑히 챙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을 쪼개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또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테슬라를 예로 들어볼게요. 테슬라가 처음에 어떻게 사업했는지 다들 아시죠? 예, 슈퍼카를 만들었어요. 로드스터라고. 예, 퍼포먼스카를 만들어가지고 광고도, 기술력에 대한 광고도 하고 또 부자들을 대상으로 마진을 두둑히 챙겼습니다. 그 다음에 만든 게 이제 모델 3예요. 대량 생산으로 가기 위한 준비를 한 거죠.
심지어 그런 일론 머스크조차 이런 방법으로 사업을 접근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뿐만 아니라 저도 그렇게 하고 있고, 그리고 더 좋은 예로는 아마존을 예로 들 수 있어요. 아마존을 제 대학생 때 처음 나왔었거든요. 그러니까 아마존이 어떤 걸로 시작했냐면 서점으로 시작했어요. 온라인 서점. 그런데 온라인 서점 중에서도 일반 서점 되게 많잖아요. 반즈앤노블도 있고 미국에 보더스라는 데도 있고 굉장히 교보문고 같은 굉장히 멋진 오프라인 서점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걔네가 처음에 어떤 서점을 했냐면은 희귀 서점. 그러니까 오프라인 서점에서 찾기 힘든, 오프라인은 제한이 있잖아요. 재고를 무한정 갖다 놓을 수가 없어요. 근데 온라인 어때요? 무한정 갖다 놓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걔네가 마켓 세일즈 포인트로 잡은 게 희귀 서적입니다. 너희들 구할 수 없는 책은 여기서 다 구할 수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성장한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grocery로 확장하고, 그리고 이제 완전히 정말 가장 큰 이커머스 마켓플레이스가 됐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모든 제품의 라인업을 처음부터 다 갖춰가지고 할 필요 없어요. 근데 구매 대행의 장점이 뭔지 아세요? 라인업을 재고 부담이 없으니까 라인업을 갖춰서 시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아무튼 구매 대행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차근차근 다 알려드릴게요. <laughs> 정말로. 저는 그래요. 사실 똑같은 방법으로 돈 버는 걸 되게 싫어합니다. 왜냐면 지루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그랬던 것 같아요. 한 2, 3년 단위로 아이템을 싹 다 바꿔요. 물론 제가 하고 있는 뭐 홈스핏이나 삼천톤이나 아니면 원랩이나 피도나 뭐 mylifechair.com 뭐 이런 것들을 다 바꾸진 않을 거예요. 당연히 잘 되고 있으니까. 근데 저는 이제 교육 프로그램을 오래 가르쳤어요. 그 구매 대행 베이스로 해서 총판 사업으로 확장하는 그거를 이제 3년째죠. 가르치고 있는데 이제 똑같은 말을 반복하는 게 너무 싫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온라인으로만 지금 500만 원에 온라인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할 수 있는, 예, 실제로 제가 이제 저희 크루들 컨설팅한 4명의 크루들을 샘플링 해가지고 거기다 올려놨거든요. 그런 것도 직접 보면서 배울 수 있는 그런 온라인 코스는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은 저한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 보내드릴게요. 아니면 제 비아토르 크루 들어가시면 나옵니다. 아무튼간에 그래서 이렇게 시장에 접근할 때 구매 대행뿐만 아니라 오프라인이나 뭐 온라인 사업이더라도 다 똑같이 시장을 쪼개서 굉장히 작은 시장에서 가장 부가가치 높은 위치에서 시작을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 시장을 쪼갠다는 거 여러분들이 그냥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쪼개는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보통 고객을 대상으로 쪼갤 수 있어요. 고객을 쪼갤 수가 있어요. 제품의 카테고리를 쪼개는 게 아니라 고객을 쪼갤 수가 있는 겁니다. 타겟 고객. 가령 그거를 뭐 마켓 세그먼트 한다고 하거든요. 뭐 전문 용어로는 market segmenting이죠. 예. 근데 이 고객들이 어떤 고객이 있냐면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대부분의 제품은 어때요? 저희같이 그냥 건강하고 평균 신체 사이즈를 가진 한 160에서 한 180 사이에 성인들을 대상으로 모든 제품들이 제작이 됩니다. 그렇죠? 아주 특수한 제품 아니면. 그래서 어때요? 서장훈이 설거지하는 모습 굉장히 불편해 보이지 않나요? 아니면 굉장히 키가 작은 애들, 아니면 키가 작은 노인분들이 설거지하는 모습 굉장히 불편해 보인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런 것들을 사람들이 뭔가를 하는 것들을 관찰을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불편해해. 왜 불편해? 사이즈가 안 맞으니까. 그러면 그거에 맞는 사이즈들을 팔면 되는 겁니다. 대부분은 160에서 180 사이에 사람들이 쓰는 제품을 만들지만 나는 작은 사람들이나 훨씬 큰 사람들을 위한 제품을 제공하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예. 그리고 뭐 좀 특수한 환경에 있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겠죠. 예, 특수한 사람, 뭐 혹시 몸이 좀 불편하신 장애인분들이나 이런 사람들을 위한 특별한 제품들을 만들어 팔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꼭 이렇게 신체적인 것들만 segmentation을 나눠야 되냐? 아니에요. 경제력도 마찬가지예요. 경제력도 쪼개면 됩니다. 그래서 테슬라도 부자들한테 제품을 팔기 시작했던 거예요, 처음에. 그렇죠? 상위 1%의 부자라고 하면은 상위 5%나 이 사람들은 우리가 같은 공간에 살지만 라이프스타일이 굉장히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비싼 제품들을 구입하고 싶어 해. 예. 그래서 이런 사람들한테 팔 수 있는 제품들을 제공하는 것도 시장을 쪼갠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가령 하나 예를 들면 제가 얼마 전에 본 영상인데 CNBC라고 미국 방송이에요. CNBC의 Make It이라는 유튜브 채널이 있거든요. 이거 꼭 강력 추천드립니다. 거기에 보면 이제 영세 스몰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을 인터뷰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참고할 만한 아이디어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영상도 한번 꼭 보시고 CNBC 그 영상 중에 강아지 산책시켜주면서 six figure를 버는, six figure라고 하면 10만 불 이상, 그러니까 1년에 한 1억 5천 이상을 버는, 최소 6자리의 달러를 버는 사람들이 대부분 나와요. 근데 강아지 산책 시켜주는 걸로 그냥 인스타그램으로 해가지고 강아지 산책 시켜주는 그런 서비스를 해가지고 억대로 소득을 올리고 있는 사람도 나왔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이 하는 걸 보면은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한국에도 이제 반려동물 시장이 엄청 커졌잖아요. 그렇죠? 이제 저희는 미국과 마찬가지로 개들을 위해서 정말 소고기 삶아서 먹이고 정말 영양식 먹인단 말이에요. 저희도 뭐 일주일에 한 번은 되게 맛있고 건강한 거 줘요. 계란 삶아주고, 이건 기본이죠. 예, 야채 주고 <laughs> 유기농 야채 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같이 이제 자녀가 없고 아직, 그런 사람들은 개를 정말 자식같이 생각해요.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굉장히 스페셜한 서비스를 제공하면 되는 겁니다. 항상 시장은 여러분들이 시장을 쪼개고 쪼개서 비싼 돈을 받는 거를 원칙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동기부여가 엄청 되고요. 그래야지 사업을 영속성 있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런 고객들이야말로 비싼 고객들 있잖아요. 비싼 돈을 흔쾌히 지불하는 고객들이 훨씬 좋습니다. 좋다라는 말은 다들 아시겠죠? 진상이 별로 없어요. 돈에 대해서 그렇게 케어하지 않아요. 서비스 자체의 품질에 대해서는 굉장히 케어를 하지만 돈 액수 자체가 그렇게 중요한 사람들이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강아지 산책 서비스, 예. 특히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손톱 발톱 다 깎는 게 굉장히 번거로워요. 한 달에 한 번씩 깎아줘야 되는데 개들이 되게 싫어하거든요. 예. 그래서 손톱 발톱 깎아주고 귀 청소까지 해주고 또 약간의 뭐 앉아, 뭐 일어서, 아니면 옆으로 굴러, 뭐 이런 것들, 예, 훈련시켜주고 이런 거는 유튜브 영상 굉장히 많아서 조금만 보시면 트레이닝 할 수 있어요. 잘 배울 수 있어요. 그리고 그런 것들 개들이 생각보다 똑똑합니다, 여러분. 한 시간만 기다리시면 다 해요. 웬만한 것들. 그런 것들 가르쳐주고 해가지고 개랑 정말 개 좋아하는 사람들이 할 수 있겠죠. 네, 단지 돈 때문에 하는 거라면 비추. 이런 서비스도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저같이 개 키우는 사람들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이제 여행 가고 싶을 때 개들을 데리고 갈 수 없는 환경에 갈 때 개들을 돌보아 줄 때가 필요한데 우리나라 동물병원 어때요? 굉장히 열악합니다. 그래서 조금 프리미엄하게 소수의 개만 받으면 돼요. 한 마리에 하루에 한 20만 원씩 받고 굉장히 케어를 잘해줘. 음식도 영양식으로 주고 손발 발톱 다 관리해주고 뭐 귀청소도 해주고 그리고 산책을 하루에 3번씩 해주고 이렇게 개랑 놀아주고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면은 하루에 20만 원 낼 사람 줄 섰습니다. 예. 그렇게 조금 좋은 공간을 마련해가지고 카메라 다 설치하고 훈련 받을 때도 doggy tracker라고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 제공하고 해서 돌봄 서비스, 고급 돌봄 서비스도 괜찮은 사업 아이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작게 시작하는 거예요. 그냥 주변뿐만 아니라 조금 정말 정말 좋은 서비스를 원하는 사람들한테, 예, 나도 훈련을 받아야 되겠죠. 개를 잘 알고 나도 진짜 개를 사랑하는 사람이어야 돼. 예. 그래서 이렇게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저는 항상 그랬던 것 같아요. 이 박리다매를 좀 본능적으로 좀 싫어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제 상품이나 서비스가 정당한 대가를 받고 저도 거기에 motivation 돼가지고 좋은 서비스, 제가 제공하고자 했던 것보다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게 저의 목표였고요. 항상. 예, 그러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계속해서 가격을 높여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제 비아토르 모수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도 구매 대행 베이스로 해서 해외 총판 계약하는 그 비즈니스, 그것만 해도 처음에 300만 원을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1000만 원이에요. one-on-one class가 1대1로 이제 코칭 받는 게 one-to-one이죠. 예. 그리고 온라인 프로그램 500만 원이고요. 예, 이렇게 샘플과 경험과 지식들을 모아서 그걸 패키징 해가지고 다시 온라인 상품으로 만들어서 팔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 한 달에 한 4명 정도가 신청하고 있어요. 4명이면 어때요? 저 가만히 링크만 전해주면 돼요. 그리고 약간 물어보는 것들 이제 답변해주면 되고. 예. 한 달에 4명이면 2천만 원이에요, 여러분. 순이익 2천만 원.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제품을 여러분의 경험과 지식을 처음에는 조금 저렴하게, 그렇다고 너무 저렴하게 하면 당연히 안 돼요. 여러분이 준비가 돼 있어야 되겠죠. 예, 그래서 만들어가지고 점점 패키징화 해가지고 데이터가 쌓이고 지식이 쌓이고 노하우가 쌓여서 그거를 다시 상품으로 만들어서 온라인으로 파는 거. 이게 저는 지식 비즈니스의 끝이 아닌가 싶습니다. 정말 좋은 비즈니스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저를 비난하기에 앞서서 아, 이렇게 돈을 벌 수도 있구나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배워서 여러분의 생활에 적용하세요. 비즈니스에 적용해서 여러분도 똑같이 돈을 벌면 되는 겁니다. 누가 뭐라고 하지도 않아요. 아시겠죠? 아무튼 간에 사업이라는 거는 시장을 쪼개야지 점점 마켓 사이즈는 작아지지만 일도 줄고 경쟁도 줄고 좀 더 부가가치가 높은 사업을 할 수 있다가 이 영상의 핵심 메시지였어요. 아시겠죠? 그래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